안녕하세요. 이런 다육입니다. 오늘은요, 쌍둥이분이에요. 쌍둥이분, 이 아이가 어디 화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수제분인데, 수제분인데 그때 수제분이라고 그래갖고 샀는데 어디 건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이 아이 왜 쌍둥이를 데려갔냐고요? 요렇게 아프리카 식물 돌스테니아, 돌스테니아 이 아이를 한번 숙제를 해볼까 싶어가지고 데리고 나왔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 다육 박람회에 가서 이 아이가 정말 사람 뇌처럼 꼬불꼬불하게 있는 모습을 보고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 보카시나, 보카사나, 보카사나 <laughs> 아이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 전 이런 게 너무 자글자글한 게 너무 좀 이렇게 몸이 이렇게 소름 돋는다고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보고 난 다음부터 아, 이 아이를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요. 생각을 하고 잊어버리고, 제가 많이 좋아하는 아이가 아니니까 잊어버리고 하다가 그냥 요번에 농장 갔는데 있길래 얼른 이 아이들을 키워보자, 이번 아니면 못 키울 것 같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얼른 데리고 나왔어요. 아니, 데리고 나, 나온 게 아니라 얼른 제가 사고 집에 데리고 왔지요. 품어왔다 그러죠. 그래가지고 이 아이들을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 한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다육이 보면 어, 나 이런 애들 너무 싫어, 소름 끼쳐 막 이런 다육이 있잖아요. 저는 그 중에 좀 이렇게 가시가 있는 아이들, 그리고 가시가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좀 소름, 걔네들이 저를 공격하는 것 같아갖고 좀 싫고요. 이렇게 막 너무 빨갛고 사람 뇌처럼 생긴 아이들은 돌기 있고 이런 거는 꼭 뭔가 이렇게 몸에서 뭔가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선입견이죠. 저 제 스스로가 별로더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어요. 예전에 비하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다 보면은 정말 나는 이런 거는 너무 싫어했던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저처럼 그냥 나중에 때가 되면 또 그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는 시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싫어 싫어 이게 아니라 아, 언젠가는 품어오겠지, 이런 생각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gasps> 와, 이 아이는 정말 으, 으, 로켓 발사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음, 다행이다. 로켓 발사가 안 됐어요. 이 아이는 이 부분 이렇게 지금 이쪽 라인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선처럼 연한 색깔이 보이잖아요. <coughs> 아우야, <coughs> 이만큼 묻어줘야 된대요. <coughs> 아이고야. 그걸 털다 보면 먼지가 너무 많이 나니까 우와, 가끔씩 이렇게 숨이 막혀요. 와, 어휴, 뿌리가 어디 있는 거지? 뿌리가, 어머, 얘 뿌리가 많지가 않네? <laughs> 뿌리가 이게 다예요. 너 뭐니? 와, 이건 자르면 안 되겠다. 무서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자릅니다. 얼마나요? 완전히 <gasps> 이만큼 자르고 싶은데요. 그건 안 될 것 같고 끝에만 조금씩 잘라줄게요. 자극시켜주는 거죠. 크게끔. 어, 왜 씹히지? 가위를 딴 걸 써야 되나? 아니면 제가 왼손잡이거든요. 그래갖고 오른손, 오른손잡이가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걸 왼손이 쓰니까 자꾸 씹히는 건가? 와, 이거 보니까 이 이름이 뭐였지? 저 이 아이 오소나 카카라 오이데스, 이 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지금 순간 이렇게 뽑으니까 이 아이도 이렇게 돼 있던 아이거든요. 그래 심어갖고 어느 정도 뿌리가 나니까 이렇게 이쁜 노란색 꽃이 폈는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됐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 아이도 그럼 꽃을 핀다는 얘기 필 것 같은데 똑같은 이런 구근이라 하기도 뭐하고 이런 구근이겠죠? 너무 신기하다. <laughs> 오, 신기한데? 이 화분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조만한 건데? 화분을 작은 화분에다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깊이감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제가 화분을 가지고 나올게요. 다, 다른 화분으로 가져올게요. 잠깐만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너무 큰 거는 얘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gasps> 너무 크잖아요. 그죠? 와, 어떻게 화분 매칭을 이렇게 했지 내가? 아니면 이거에다 해야 되겠다. 그냥 이거에다 화분에다 분갈이를 하고요. 다시 제가 아이고 흙을 마저 털고 다른 데다가 뭐 심는 한이 있어도 그냥 여기에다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크네요. 생각보다. 확실히 다육이는요, 심어져 있는 거 보고는 화분 매칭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뽑아, 뽑아 보고 난 다음에 어울리는 화분을 찾는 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화분을 다른 걸 한번 다시 찾아보자. 근데 저게, 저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또 이 다육이가 금방 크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음흠, 또 미스가 났군요. 진짜 다육이는 화분이 너무 없으면 그냥 있는 거에서 그냥 대충 크기만 보고서 키우면 되지만, 화분이 좀 있으면 이 아이한테 어울리는 걸 매칭을 하다 보면은 진짜 화분 고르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아, 화분이 부족하니까 <laughs> 예전에 처음에 초보 때는 화분이 부족하니까 일단은 화분이 있는 거에다 심는 거예요. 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 추후적으로 생각하는 거였거든요. 으악! 부셨다. 부셔 먹으면 안 되는데 속상한데. 저는 우선 흙을 깨끗하게 터는 걸 되게 선호하는 편이라서 흙을 많이 털을게요. 그래야지 이 아이가 어떤 얼굴인지 보이겠죠? 와, 이 아이는 또 이런 얼굴을 가지고 있네. 뿌리를 좀 자르자, 얘는. 얘도 뿌리를 좀 자르고. 이 화분이 너무 큰데요. 오늘 가져온 화분은 대대적으로, 대체적으로, 대대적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다 큰 것 같아요. 제가 화분을 다시 찾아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 여기다가 모양은 안 이뻐도 여기다가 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이거 다 아시죠? 여주분. 여주분이 아니구나. 이게 뭐지? 부여분. 어우, 머리하고 잎하고 따로 논다. 이 부여분에다가 어, 여기 이 아이처럼 이렇게 심어 놓을까 싶어요. 부여분은 뭘 심어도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심어볼까 싶습니다. 우선은 깔망을 먼저 깔아야 되겠죠? 깔망을 깔고, 그리고 배수층을 만들어 주고. 아, 참네. 화분 매칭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 아이 너는 뒤로 가거라. 이 아이부터 할게. 이게, 이게 앞에. 이게 앞에 하는 게 낫겠다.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뿌리는 이렇게 치마 입듯이, 치마 입듯이 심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솔솔솔솔.
아이고, 카메라 건드렸다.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가 놓고 꾹꾹꾹 너무 많이 심어주면 안 되니까 이 아이는 그래서 요 선, 아까 보였던 그 선까지, 여기 이 선까지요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잎사귀를 많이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짠! 그리고 이렇게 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고 우선 이 아이 <gasps> 이 아이 완전 거만둥이 거만둥이 화분에다가 배수층을 깔고요. 그리고 흙을 듬뿍, 그리고 뿌리를 제가 이만큼 잘랐잖아요. 흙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 정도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얼굴이 이게 더 예쁜가? 이게 더, 저는 이게 앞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흙을, 흙을 안으로 밀어주듯이 밀어주듯이 항상 흙은 안쪽 먼저 채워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밀어주듯이 흙을 심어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핀셋으로 요렇게 요렇게 심었어요. 우와, 그 화분 매칭이 좀 힘들어서 그렇지 분갈이는 금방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옥순아, 너도 분갈이는 한 건 아니지만 너도 이렇게 있어줘. 그래서 이 아이들, 그러니까 예, 돌스 스테니아, 돌스테니아 이 아이는 아프리카 식물이잖아요. 그죠? 모든 다육이가 지금 아프리카 이제 리토스, 뭐 코노, 뭐 그 외에 이런 다육이 같은 경우는 남아프리카에서 많이 가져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완전 멋지죠. 이 아이 말고 제가 정말 특이한 아이 바렌시스도 이런 색깔을 갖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햇빛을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음지에다가 한번 놔둬봐야 되겠어요. 그러면 푸른색으로 변하는지 한번 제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입장, 어, 햇빛을 보면요, 입장을 이런 갈색, 그러니까 고동색에 가까운 이런 색감을 주는데요. 햇빛을 안 보면 파란 색깔을 파란둥이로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선은 그늘에다가 한번 놔둬 보려고요. 그리고 이 아이 보카사나, 보카사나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보면 뇌같이 생긴 아이 있죠. 이 아이가 철화인가? 저는 지금 그 생각을 하고서 이 아이를 선택을 했어요. 이 아이를 선택한 이유는 오직 이 아이 하나 때문에 이게 철화로 엮일 건가 하고서 한번 사, 에, 선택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이 아이 이렇게 부여분에다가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다육이는요, 식재하면서 이 아이가 뿌리를 내려갖고 지 본 얼굴을 어떻게 보여줄지 이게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저처럼 싫어하더라도 한 번쯤은 도전해보는, 아프리카 식물에 이렇게 도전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았겠어요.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가요, 분갈이하는 영상 찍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즐겁고 행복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